뚜빠
뚜맘.
뚜아, 뚜지, 뚜뚜패밀리.
뚜뚜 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도 꼭!
와! 여긴 어디야?
우와.
어머! 키티야!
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야.
키티 제일 좋아해? 어? 나도 키티 좋아해. 이곳은 당신만을 위한 커피타운이래요. 어?
커피타운이 뭐야? 우와.
커피숍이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 와우. 저기 커피숍을 만들어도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커피숍을 마음껏 꾸며보세요. 어, 근데 목소리가 왜 그러지? <laughs> 알았어요. 이제 커피타운에 손님들이 잔뜩 찾아올 수 있을 거래요. 우와, 대박. 오이? 오? 오, 이리로 가는 건가 봐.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와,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커피 트럭이래, 커피 트럭.
커피 트럭.
우와, 커피 트럭이야! 트럭 내부에 작업 공간이 있어요? 내부 설비와 용도를. 어머, 내가 장사를 시작하는 건가? 슉슉슉. 이건 아메리카노를 조제할 수 있는 커피 머신이래요. 손님이 커피를 주문하면 여기서 음료를 조제하면 돼요. 여기는 카운터. 오, 여기서 주문을 받아서 커피를 만들어서 주는 건가 보네요.
와, 나도 커피 먹고 싶다.
커피 애들은 먹으면 안 돼요.
왜요? 너 불공평하잖아.
어? 첫 손님이 왔어요.
그렇게 먹.
와! 손님 뭐 드릴까요? 슉. 아, 커피를 달라고요? 알겠어요. 커피 머신에서 F키를 눌러서 쭉 커피를 만들어요. 쭉쭉쭉쭉쭉 이렇게 커피를 만들고요.
응.
자, 커피가 다 완성됐으면
아이, 저도 오고 싶어요. 저도.
짠!
딸기 스무디 주세요.
저기 손님 커피 나왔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손님 앞에서 또 F키를 눌러요. 슉. 와, 손님, 와, 이 원 벌었다. 와! 내가 장사를 시작했다. 나이뚜. 자자자자, 손님 세 명 접대. 손님 계속 와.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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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laughs> 손님 세 명 오고 있어. 어떡하지? 커피를 미리 만들어 놓자. 이러면 좀 빠를 거야. 쭉쭉쭉쭉쭉. 손님 뭐 드릴까요? 커피요? 오케이. 됐고요. 자, 가져가세요. 자, 또 만들어 놓고. 나 장사 잘하지? 뚜지 어때?
응, 잘해.
잘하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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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자, 커피 가져가세요. 또 커피 만들어 놓고. 둥둥둥. 손님 뭐 줘요? 커피요? 오케이, 좋아요.
아빠 잘한다.
커피. 짜짜짠, 짜짜짜짜짜짜짜. 와! 세 명한테 다 팔았다! 목표 완료. 좋아요. 우와. 우와. 야외, 야, 야외에서 카페를 차릴 수 있도록 함께 돈을 벌어보재. 오십 골드를 모으면 커피숍을 지어준대. 오케이. 오십 골드 어떻게 벌지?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오십 골드?
저기 짓고 있잖아, 아빠.
어? 근데 오십 골드가 있어야 된대. 자.
오십 골 들어가고 저 동그란, 동그라미에 가면 만들어지는 건가 보다.
와! 사십 원을 줬어.
오.
오십 골드 금방 벌겠다, 그지? 자, 가져가세요. 이거는 뚜아뚜지랑 같이 하고 싶은데요. 같이가 안 되나봐요.
아, 맞아요.
혼자서 하는 게임인가봐요.
우와, 사십팔 원! 이제 두 원만 더 모으면 오십!
오십 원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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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손님 미안합니다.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laughs> 쭉쭉쭉쭉쭉.
좀 기다리라고 해.
자, 키티야, 나 오십 원 다 모았어. 자, 이렇게 많이 벌다니 정말 대단해요. 노천 카페를 열었는데, 오케이. 우와! 오, 우와, 직원이야, 직원. 내가 사장님이야. 직원이 생겼어. 우와, 직원을 그러면 저 커피 트럭에 보내는 건가 보다. 직원 창을 열어서. 자, 어, 커피, 넌 커피 트럭에서 일해. 자, 너 얼마나 잘하나 볼까? 오, 우리 리사 직원 커피 잘 만들어준다. 리사의 실력이 대단하네요. 커피 트럭을 안심하고 맡겨도 되겠어요. 오케이, 리사에게 맡길게. 그럼 난 여기서 장사 좀 할게. 쭉쭉쭉. 새로운 노점 카페를 살펴볼까요? 의자와 테이블이 있어야 손님을 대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지금 의자와 테이블이 한 개씩밖에 없어요. 어?
네.
저렇게 해서 적자예요. 손님들이 많이 앉을 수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요, 코인 지금 팔밖에 없어요.
아, 이 키, 키티가 주지 않을까요? 오케이. 오, 줬어요. 역시. 의자도 두 개. 오케이. 저 키티가 다 사줬어. 고맙네. 응? 돈 벌어서 갚을게. 됐다! 유후. 어, 직원 또 뽑아? 데이비드. 얘 이름은 데이비드야. 데이비드. 어, 손님 왔다. 손님 어서오세요. 뚜뚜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여기 앉으세요, 손님. 뭐 드릴까요? 네, 메뉴판을 보시고요. 결정해주세요. 짠. 바리스타가 우측에 주문대에서 주문서를 확인한 조제를 시작했어요. 잠시 기다려볼까요? 자, 음식 나왔고요. 손님! 콜라 한 잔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콜라 아니고 커피야.
<laughs> 아, 커피인가? <laughs> 아, 여기는 커피숍이지? 자.
설마 이거 편의점인가요?
아니에요. 커피숍이에요. 헬로키티 카페라고요. 어, 손님 다 먹고 갔어. 그럼 이거 자리를 치울게요.
오, 사, 네 코인.
손님이, 어우, 사 원이나 줬어요. 손님이 잔뜩 몰려왔대. 어, 오백 골드를 모으래. 공사 현장을 찾아오라고? 자, 손님 오셨나요? 예. 자, 앉으세요. 아, 아이스크림을 먹겠다.
톨인가?
아, 아이스크림 먹는데, 이 손님.
자, 오케이. 다 나왔어요. 자, 손님 아이스크림이요. 드세요. 맛이 어떠세요? 어, 너무 맛있어요.
어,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 그래. 어, 여기 손님 또 왔다. 아이고, 아이, 바쁘다, 바빠.
어, 내 친구예요.
손님 이리로 오세요. 네, 손님 뭐, 뭐 드릴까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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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도넛이랑 카푸치노요. 네.
왜 그래?
오케이.
나도 이거 먹을래. 아니, 너도 시켜 그러면.
자, 손님, 예, 합석하시는 거예요?
언니가 사줘.
네, 네, 네.
아이, 알겠다. 오늘 내가 쏜다.
자, 손님, 손님, 손님. 오케이, 손님 가셨다. 오케이.
야, 내가 돈 냈으니까 너 돈 내라.
아, 손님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네, 뭐 드릴까요, 손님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이게 나왔어요. 손님 맛있게 드세요. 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정신없어라. 자, 아르바이트, 오, 예, 뭐 드릴까요? 네, 아, 아, 네, 그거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우와, 안녕하세요.
쌍둥이 손님 왔어. 또, 쌍둥이 손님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같다, 우리.
그러게 말이야.
안녕하세요.
자, 이거 왔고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정신없어라. 아이고, 정신없어. 손님 갔고요.
오, 정말 멋있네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손님 뭘로 드려요?
저희는 아무거나 주세요.
그 아무거나요? 아, 손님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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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없어라.
안녕하세요. 아, 전 아이스크림 먹을게요.
자, 여기요. 많이 드세요.
와, 너가 근데 여기 웬일이냐? 어머, 다 똑같아.
<laughs>
아빠 다 똑같아.
<laughs> 아니, 뭐야? 다 똑같아. 쌍둥이, 쌍둥이세요?
나 먼저 간다. 아, 안녕.
우와, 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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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돈 모았어.
팔백칠십 년!
자, 이렇게나 많이 벌다니 정말 대단해요.
팔백칠십사.
이제 이걸로 럭셔리 카페를 지어보죠.
럭셔리.
우와!
왜?
카페가 지어졌다! 대박이다! 일손이 부족하, 아, 저기에, 맞아. 카드를 수집해서 우리 직원을 뽑으러 가보자. 쭝쭝쭝, 쭝쭝쭝. 난 지금 직원이 필요해. 지금 뚜아랑 뚜지가 직원을 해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아, 근데 나 오늘 <laughs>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못 나왔죠.
자, 카드 뽑기.
미안해.
어, 뽑기가 있어요. 자, 짠. 직원을 뽑을 수 있나봐요. 어머,
여기, 여기 캐릭터 중에서요?
너무 예뻐요. 네, 맞아요. 한번 뽑아볼게요.
아, 뭐야.
뽑기 버튼.
내가 좋아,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너무 많잖아.
와! 슈.
우와!
사라다, 사라.
우와! 아빠 옆에 봐봐. 손님.
어, 야, 손님 지금 줄 서 있잖아, 지금! 아, 지금 테이블이 너무 없나, 우리? 아, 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테이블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이거 인테리어 후딱 하고 와가지고 봐드릴게요. 예? 죄송해요. <laughs> 장사가 잘 되니까 너무 좋은데, 이거. <laughs> 껄껄껄껄껄.
뭐 하는 거야?
<laughs> 끼끼끼. <laughs> 자, 오케이, 여기서 조리대, 커피 머신은 조리대 올려두라고요. 가방부터 열어볼까요?
가방에 가구 장식에 핑크 조리대를 어디다 놓을까요? 여기다 할까?
그래, 거기다가 해.
짠. 음식 제작 가방에서 커피 머신을 찾아보세요. 음식 만들기 커피 머신. 커피 머신. 아, 오케이. 가방 사세요. 오, 특별한 장식으로 카페 분위기를 꾸며볼까요? 인기가 많아서 손님도 많아진답니다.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그냥 이대로 냅둬도 될 것 같은데. 예?
롱다리가, 골대 롱다리가 아닌데.
캔디박스 장식을 구매해보래요. 짠, 잘했어요. 가게에 배치해볼게요. 자, 여, 아, 여기다가 장식해요? 오케이, 장식해볼게요. 그러면 가방에, 어, 캔디박스를 어디다 놓을까요?
아빠 또 끼는 거 아니야? 저기 옆, 아, 거기, 거기, 거기 옆에다가 놓는 게, 네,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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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딱 장식, 딱 장식해놓은 게 좋아.
알겠어요.
상금 상사!
우와!
멋지네, 아이게, 어. <laughs>
자, 손님이 더 늘어갔대요. 자, 이건 뭐죠?
커피를
와, 나중에는 카페 이 층, 삼 층도 올릴 수 있구나.
이 층, 삼 층? 빨리 와 있는데.
손님, 죄송해요. 좀 기다리세요. <laughs> 내가 지금 혼자밖에 없어서 그래. 좀 기다려요, 좀. 예? 아, 또 직원 뽑으러 간다. 직원 뽑으러 가.
이번 다섯 개 뽑아봐.
아니야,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해야 돼, 지금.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자, 이걸로 카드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아이,
자, 오케이. 직원을 뽑아보자. 오케이, 알겠어요. 자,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 짠짠쭈. 슈. 밥. 밥이 나왔어요, 밥.
밥.
뭐야?
한 번 더 뽑아봐.
헉! 자, 세 개 한번 뽑을게, 세 개.
그래.
짠.
와, 헬로키티!
와! 헬로키티가 나왔어요. 내가 우리 직원이 이제 헬로키티야.
헬로키티!
다섯 개 한번 뽑아봐, 다섯 개!
헬로키티, 띠, 띠, 띠.
어, 지금 없어.
다섯 개! 다섯 개!
헬로키티, 헬로키티, 헬로키티.
카페 관리를, 어, 밥에게 맡기고요. 자, 그리고 뭐야? 기차역에서 세계 티켓으로 가는 교통편을 알아보세요. 뭐야? 너 어디가? 키티!
너 이래야지!
아, 저 어디 가는 거야?
너 알바생도 됐잖아.
아, 어. 튜토리얼 드디어 끝났어. 이제 우리 맘대로 해도 돼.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제대로 해볼까요? 자, 직원 탭을 열어서 제가 신규 유저 패키지를 한번 사볼게요.
이제야 제대로야?
칠백구십구 원인데 뭘 줄지.
과연.
짠! 샀습니다.
뭐?
어떻게 됐어요?
헉, 쿠폰을 백 개 줬는데요?
어떻게 됐어요? 네?
무슨 쿠폰이죠 이게?
이게 모르겠. 아! 나 알겠다!
뭐야?
음, 용품, 용품.
아, 카드머신에서 카드를 뽑을 수 있는 쿠폰을 백 개를 줬습니다. 오케이, 뽑아보죠. 오케이.
다섯 개, 다섯 개.
찐찐찐찐찐찐찐 쫙. 우와, 뭐야?
우와!
뭐가 나왔죠?
한 번 더 뽑아! 다섯 개!
알았어. 짠.
아, 우리 아빠.
와, 캐로린!
우와!
우와! 근데 쿠폰이 너무 많다.
Oh my God.
백 개나 줬어.
좋은 거지!
근데 직원, 나 직원만 많으면 뭐해? <laughs> 자, 이제 저 여기를 조금 약간 지금 다 줄 서 있거든요. 지금 맛집이라고 소문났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를 좀 지금 이걸 채워줘야 돼요, 지금. 오케이.
또 뭘 채워주는데?
가볼게요. 자, 이제 좀 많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겠죠?
나 그러네요.
자, 됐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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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장사 잘 되고 있었어요.
네, 어, 다, 다, 다 앉잖아, 지금, 지금. 지금. 직원이 한 명, 어, 지금 한 명으로 부족, 부족할 것 같아, 지금.
우와, 테이블 더 많아졌네.
이, 이 사람 되게 바빠, 지금, 지금, 어? 아이, 직원!
한 명이야?
아이, 좀, 어, 지금 한 명, 빨리빨리 하지 못해, 지금 손님들 기다리시잖아, 지금.
뽑아!
아, 내가 도와줘야 되, 도와줘야 되겠네.
수지 아빠 열 개나 뽑았음.
자, 여기 직원, 직원 충당 어떻게 하지? 여기, 여기, 여기.
수지 아빠 그거 뽑기 카드, 뽑기 카드 백 개 받아가지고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아우, 또.
말냐 말냐.
여기 키티가 일하고 있어. 뚜지야, 이거 봐.
우와.
키티가 일하고 있어.
어, 쟤 뭐야?
키티랑 여기 얘, 얘도 일하고 있어.
얘, 얘 누구야?
<laughs> 왜 우리 알바야? <laughs> 몰라 나도.
대머리 빡빡이다.
에... 자, 여러분, 요거 너무 재밌어서 한번 키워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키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할만하네요.
짱 좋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요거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떤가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한번 많이 키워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그러면 저랑 같이 해봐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녕! 저희 카페 놀러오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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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